이야, 으차. 제가 요즘 촬영 때문에 너무 스케줄도 바쁘고 또 코로나 때문에 제가 좀 주변 사람들도 못 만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너무 소홀하지 않았나 싶어가지고 제가 자그맣게 선물을 좀 준비를 했어요. 편지나 마음을 전달하는 것보다 제가 요즘 즐겨 먹고 있는 이거를 같이 또 선물해드리면 좋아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바로 이 제품인데요. 양태반 콜라겐 젤리예요. 왜 여러분 그 양태반 아시죠? 태반이라는 게 엄마와 아기의 연결고리잖아요. 또 양태반이 사람의 태반이랑 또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좀 챙겨 먹고 있는데 양태반이라고 해서 조금 비리지 않을까 사실 저도 좀 걱정을 했어요. 저 좀 비린 거 잘 못 먹거든요. 해산물도 막 뭐 좀 비린 향 나고 하면은 아, 안 먹을래 이러는데 이거는 베리맛 젤리 맛이 나요. 그래가지고 저도 간식 대용으로 종종 즐겨 먹거든요. 맨날 가방에 이렇게 하나씩 넣어가면서 아, 좀 배고픈데 이러면 하나씩 뜯어 먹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딱 뜯어가지고 슉 하고 올리면은 이거 보이시죠? 이 탱탱함, 이게 저분자 콜라겐이에요. 그래서 저분자 콜라겐이 체내 흡수율도 되게 좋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초저분자 피시 콜라겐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아주 효자템이에요, 효자템. 저는 엄마랑 친구들한테 줄 생각인데 아마 다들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일단 좀 제가 포장하기 전에 에너지 충전을 해야 돼서 저부터 좀 먼저 먹고 시작할게요. 음! 음! 맛있어요. 완전 완전 베리 맛이에요. 음, 진짜 완전 새콤달콤하고 맛있는데? 맛있다. 여러분 그거 아세요? 이십 대 중반부터 콜라겐이 떨어진대요. 저 지금 이십 대 중반에 들어왔거든요. 스물세 살인데. 그래서 지금 저도 <laughs> 이렇게 지금 콜라겐을 계속 챙겨 먹으려고 하고 있는데, 그래서 저는 이거를 촬영장이나 여행 갈 때 한 포씩 가방에 이렇게 넣어놓고 다니거든요. 이게 좀 편의성도 있고 뭐 이렇게 슬림하다 보니까 미니백 같은 거 들어도 이거는 무조건 쏙 들어갈 수 있는 크기여서 휴대성도 좋고 그래서 저도 종종 챙겨 먹어요. 그래서 저도 친구들, 친구들이나 또 부모님한테 꾸준히 드시면 좋을 것 같아서 선물 포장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이제 하나씩 포장을 해볼까요? 제가 또 그냥 드리면 섭하잖아요. 편지지도 준비했어요. 일단 얘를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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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올려놓고 상자에다가 따라라란딴 따라라라라. 뭔가 그냥 선물이면 그냥 그랬을 것 같은데 저도 건강하게 먹고 있는 콜라겐을 같이 드릴 생각을 하니까 어, 기분이 더 좋은데요? 좋은 건 엄마가 노나 먹으라 그랬어요. 이렇게 넣고 그럼 우리 사랑하는 엄마에게 편지를 한번. 티오 엄마에게 내 사랑이야. 우리 같이 콜라겐 먹자. 사랑해. <laughs> 자, 이렇게 간단하게 카드를 써서 이렇게 넣어가지고 엄마니까 원 플러스 원 하나 더. <laughs> 자, 이렇게 넣어서 짠! 딱 이제 이렇게 엄마가 박스를 열면 어머 지아, 이 콜라겐은 뭐니? 너무 맛있겠다 하는 우리 엄마를 <laughs> 상상하며, 뭐하니 지희야, 상상하며 이제 다음 또 선물을 챙겨보겠습니다. 다음은 또 누굴 드릴까? 또 저희 매니저님. 저희 매니저님이 이번에 촬영 때 저희, 저를 따라다니시고 저를 케어해 주시느라 진짜 고생이 많으셨거든요. 우리 매니저님도 건강을 챙기셔야 하기 때문에 챙겨서 또 간단하게 또 편지를 써보겠습니다. 매니저님께 이거 먹고 건강 챙겨요. 뭐라 쓰지? 화이팅! <laughs> 짠! 같이 선물을 포장하기가 기분이 좋네. 그런 김에 이게 꼭 하루에 하나만 먹어야 된다는 법은 없잖아요? 또 배고프니까 전 하나 더 먹겠어요. <laughs> 이게 너무 맛있어. 어떡하지? 제가 진짜 젤리를 너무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밥은 안 먹어도 젤리는 꼭 먹겠다 주의인데 몸에도 좋으니까 음, 아주 탱글탱글합니다. 음, 선물 마저 싸고 이건 우리 매니저님 거. 그리고 마지막! 마지막은 아! 우리 아빠 걸 안 썼네. <laughs> 아빠가 서운할 뻔했다. 엄마 하나, 아빠 하나. 아빠에게, 아빠, 지금도 늦지 않았어. <laughs> 나랑 같이 오래오래 콜라겐 챙겨 먹자. 얍. 이렇게 해서 마지막 선물까지 완성했습니다. 제가 준비한 거니까 좋아하겠죠? <laughs> 짠!
제가 이제 여기 엄마, 아빠, 매니저님 것까지 이렇게 선물을 챙겨봤는데요. 이 콜라겐이 남녀노소 모든 분들한테 드릴 수 있으니까 너무 너무너무 좋은 것 같고, 선물을 제가 직접 이렇게 준비하고 포장하니까 너무 뿌듯한 마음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도 감사한 분들이 있다면 이렇게 저처럼 선물로 마음을 전달하는 것이 어떨까요? 같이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, 오늘 저와 함께한 올댓뮤즈 어떠셨나요? 재밌으셨나요? <laughs> 어, 앞으로 제 매력이 더 많이 많이 나올 예정이니까요. 이 화도, 삼 화도, 사 화도 쭉쭉쭉 많이 기대해주세요. 다음에 이 화에 만나요.